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봉입니다. 오늘은 혜봉's favorite 헤이보릿 칠월 편으로 돌아왔어요. 저번 달에는 소개시켜드릴 제품이 충분히 모이지 않아서 건너뛰었었는데 이번 달에는 꿀템들 열심히 모아서 들고 왔어요. 요즘 날씨가 진짜 미쳤잖아요. 너무 더운데 이런 더운 날에 제가 사용하는 꿀템들, 여름맞이 꿀템들 가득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여름 꿀템, 진짜 대박템이에요. 네이처 리퍼블릭 Soothing and Moisture 알로에베라 Ice Soothing Gel. 이거는 알로에인데 이렇게 뿌려 쓰는 알로에예요. 여름에 알로에 바르면 되게 시원하잖아요. 근데 막상 바르기 귀찮아서 안 바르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텐데요. 바로 저처럼요. 이건 스프레이 타입이라서 너무 간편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외출할 때 가방 안에 쏙쏙 넣어 다니거든요. 정말 더워서 미치겠다, 이대로는 죽겠다 싶을 때 이 알로에를 뿌려주고 선풍기를 이렇게 대서 말려주면은 훨씬 시원해지더라고요. 이제 다들 휴가도 많이 가실 텐데 휴가 갈 때도 이런 거 하나 챙겨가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다낭을 갔다 왔는데 하, 가기 전까지 저는 이런 스프레이형 타입은 가지고 가면 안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 하나는 된다는 거예요. 아, 그때 이거 들고 갔으면 진짜 요긴하게 썼을 텐데 못 들고 가서 너무 아쉬워요. 제가 팔월에 또 여행을 가는데 그때는 얘 꼭 챙겨갈 거예요. 저는 주로 몸에 뿌리는데 얼굴에는 직접 분사하지 마시고 화장솜에 뿌리거나 손에 덜어 사용해주세요 라고 하네요. 제가 이거 얼굴에 한번 뿌려봤는데 가스 냄새가 살짝 나서 얼굴에 뿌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얼굴에는 그냥 다른 일반적인 알로에 사용해주시고 팔다리에 몸에 뿌리면 진짜 좋습니다. 이거 뿌리고 선풍기나 에어컨 앞에 앉으면 진짜 최고예요. 엄청 시원해요. 근데 이게 조금 아쉬운 게 이렇게 뿌리고 나면은 살짝 다른 알로에들보다는 조금 끈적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럴 때 사용하는 알로에, 집에서 사용하는 알로에가 홀리카 홀리카 알로에 구십구 퍼센트 soothing gel입니다. 패키지가 너무 압도적으로 생겼죠? <laughs> 이거는 저는 냉장고에 넣어두고 쓰는데요. 여름에는 바디로션을 바르기 너무 찝찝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알로에, 정말 수분감만 짱짱한 알로에를 바르고 이런 마사지기를 이렇게 슥슥슥 문질러줘요. 이런 마사지기들이 그냥 문지르면은 피부가 밀리고 좀 아프고 그렇거든요. 그럴 때 이런 알로에 바르고 해주면 정말 좋아요. 이 알로에는 구십구 퍼센트 알로에라 그런지 끈적임도 많이 없고 정말 어, 시원해. <laughs> 말 그대로 알로에예요. 시원해요. 어, 좋아. 그래서 요즘 몸에 굉장히 잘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알로에는 정말 여름의 필수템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알로에로 몸의 열감을 많이 낮춰주는 편인데요. 얼굴의 열감을 낮춰주는 좋은 제품은 또 따로 있어요. 헤라 블루클레이 쿨링 마스크입니다. 이건 제가 다낭여행 스킨케어에서도 챙겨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바르면 즉각적으로 피부의 온도를 착 내려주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파란 색깔 내용물이고요. 이렇게 펴바르면은 Wash-off 타입 팩인데 굉장히 얇게 발려요. 그리고 바르자마자 진짜 화한 느낌이 들거든요. 자극적인 느낌의 화가 아니고 정말 시원한 느낌의 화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바르자마자부터 바로 시원해집니다. 근데 딱히 모공 수축 효과나 이런 것들은 저는 잘 느끼지 못했고 딱 피부의 열감이 너무 심할 때, 지금 당장 온도를 낮춰줘야 할 때 주로 사용하는 편이에요. 제 얼굴 피부가 열에 진짜 약하거든요. 다른 건 괜찮은데 열이 오르면은 진짜 울긋불긋 난리가 나고 막 뾰루지가 나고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여름에 이거 진짜 진짜 잘 쓰고 있어요. 다음으로는 다시 바디로 넘어가서 제가 얼마 전에 어, 선스틱을 잘못 사용해서 다리가 엄청 오돌토돌한 뭔가가 많이 났어요. 다리 전체에. 원래 저는 바디 트러블이 그렇게 많이 나는 편은 아니라서 바디 케어에는 그렇게 큰 신경을 쓰지 않았는데 갑자기 막 그렇게 뚜들뚜들한 게 온 다리에 다 생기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병원을 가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다가 바디 스크럽을 사용해봤어요. 트리엇의 시어 슈가 스크럽 브라질리언 넛. 아마도 그때 저는 그 선스틱이 여기 모공을 막아서 그렇게 뚜들뚜들하게 났던 것 같은데 이렇게 스크럽을 사용해주니까 그 막혀있던 게 사라졌나 봐요. 그래서 금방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때 당시의 상태는 진짜 모공각화증인가 싶을 정도로 심했었는데 어, 모공각화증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제가 이번 기회로 모공각화증에 대해서 좀 찾아봤는데 모공각화증이신 분들은 바디 스크럽을 사용하면 안 되고 무조건 보습을 해주셔야 한다고 해요. 저처럼 이렇게 화장품을 잘못 사용해서 트러블이 나신 분들, 울룩불룩해지신 분들은 이런 바디 스크럽 사용해도 되는데 원래 모공각화증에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사용하시면 안 돼요. 아무튼 이 제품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자면은 초코 냄새가 나요. 이걸로 스크럽을 하고 나면은 욕실 전체가 초콜릿 향으로 가득 차요. 진짜 기분 좋거든요. 색깔도 그렇고 알갱이도 그렇고 약간 흑설탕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데 많이 문지르면 아파요. <laughs> 그래서 저도 이렇게 대충 이렇게 문지르고 그러는 정도인데도 스크럽을 하고 나면은 때를 민 것처럼 피부가 뽀득뽀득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알갱이가 있고 일단 스크럽이다 보니까 자극이 있어서 뭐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몸 피부가 예민하지 않고 뽀득뽀득 맨들맨들한 몸 피부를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 스크럽 되게 추천해요. 너무 자주 쓰진 마시고요. 다음은 오랜만에 헤어 제품이에요. 어퓨의 라즈베리 헤어 식초예요. 요즘은 그냥 밖에만 나가도 등줄기에 땀이 스치고 두피에서도 땀이 쪼르르 흘러내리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머리를 감아도 찝찝한 느낌이 계속 있는 거예요.
그러던 중에 이 헤어 식초를 사용하게 됐는데 이거를 트리트먼트까지 다 해주고 마지막 단계에 머리 두피에 이렇게 뿌려가지고 문질문질 해주고 씻어내주니까 되게 개운하더라고요. 옛날에 이브로쉐 헤어 식초가 되게 유명했잖아요. 저는 그것도 사용해보고 이번에 이것도 사용해봤는데 저는 이 제품이 시원한 느낌이 좀 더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향도 되게 상큼해요. 저는 샴푸를 두피 케어용 제품 닥터포헤어를 맨날 맨날 사용하는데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닥터포헤어가 효과는 좋지만 냄새가 좋지 않아요. <laughs> 근데 이거랑 같이 사용하니까 이 냄새가 그 닥터포헤어의 냄새를 싹 잡아줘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모양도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어서 그냥 이렇게 쓱쓱쓱 뿌리면 되니까 너무 편리해요. 이게 리필도 따로 팔던데 저는 아마도 리필을 구입해서 계속 계속 넣어서 쓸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오늘의 유일한 메이크업 제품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도 너무 예상하고 있었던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조르지오 아르마니 파워 패브릭 파운데이션입니다. 제가 이 제품은 영상에서도 너무 많이 보여드렸죠? 제가 이번 여름은 이 파운데이션을 완전히 정착을 해버렸습니다. 저는 일단 여러분들한테 많은 제품을 소개시켜드려야 해서 어느 한 제품에 정착을 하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최대한 많은 제품들을 테스트해보려고 하는데 근데 이번 여름은 화장이 다 녹아내리더라고요. 그래서 밖에 나갈 때면은 그 녹아내리면 되게 짜증나고 이러니까 어, 좋은 제품 하나를 찾아서 계속 사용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이 파운데이션은 다른 영상 속에서도 많이 보여드리고 말씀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굉장히 얇고 가벼운 질감이고요. 그리고 매트하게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무너짐도 전혀 지저분하지 않고요. 사실 무너짐이랄 게 딱히 없다고 봐도 무방한 파운데이션이에요. 옛날에는 여름에 되게 두껍고 절대 지워지지 않는 그런 파운데이션을 많이 사용하기도 했었는데 요즘 들어서는 그게 너무 피부가 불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밖에는 습하고 덥고 이런데 안에만 들어오면은 에어컨 바람에 시원하고 건조하고 이러다 보니까 피부가 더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두꺼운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피부가 진짜 쩍쩍 말라간다는 느낌이 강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점점 더 얇은 파운데이션을 찾게 됐고 이 파운데이션을 정착을 하게 된 거예요. 조르지오 아르마니 파운데이션들은 이 파워 패브릭뿐만 아니라 다른 라인들도 거의 대부분이 무너짐이 깔끔하고 그리고 되게 얇아요. 그래서 커버력 다들 낮아요. 그치만 우리에겐 컨실러가 있잖아요. <laughs> 차라리 피부 전체에는 이렇게 얇은 파운데이션을 사용하고 부분적으로 컨실러를 사용하는 게 저는 피부가 더 편안하게 느껴져서 이번 여름에는 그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네일이에요. 지금 많이 까졌지만 이 네일입니다. 이니스프리 이천십팔 제주 컬러피커 돌담길 산책 샛노란 선인장꽃. 저는 젤 네일보다 이런 일반 네일들을 풀 코트으로 이렇게 바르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이건 이니스프리에서 이번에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인데 진짜 보자마자 이건 내 색깔이야! 이랬단 말이에요. 이런 차분한 흐린 하늘 색깔이라고 해야 될까요? 저는 여름 라이트 톤이고 색에 회색기, 흐린기가 들어가면은 잘 어울리는 그런 타입이거든요. 그런 저에게 이건 진짜 완전 인생 컬러 아니냐고요. 사실 탁한 색깔이라서 여름에 바르기에 좀 답답해 보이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시원해 보여가지고 저는 이거를 손에도 바르고 발톱에도 발랐어요. 이게 좀 질린다 싶을 때 이거 이 주 바르고 난 다음 바르는 게 이 샛노란 선인장꽃이에요. 이거는 제가 메이크업 영상에서 바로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 네일 색깔 너무 예쁘다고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댓글로 다 말씀을 드렸는데 영상 속에서도 소개를 드리네요. 사실 저는 노란 색깔 네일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노란색을 바르면은 손이 토인 같아 보이는 경우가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컬러는 손에 발랐을 때 그리 토인 같아 보이지도 않고 되게 손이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딱 여름에 어울리는 상큼한 느낌? 봄에 발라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근데 아마도 이천십팔 제주 컬러 피커 이 라인들은 한정이라서 이걸 구매하실 분들은 빨리 가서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몇 개 쟁여놓을까 생각 중입니다. 칠월의 헤이보릿 제품들은 끝이 났고요. 일상 속에서 저를 행복하게 해줬던 칠월의 헤이보릿 일상편은 헤브리데이 채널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헤브리데이 구독 안 하신 분들 있나요? 지금 당장 달려가서 구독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보러 찾아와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안녕!